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종려주일을 지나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부활주일에는 마태복음의 부활의 사건을 전하는 그 부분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부활절 맞이하는 두 번째 주일에는 다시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이 말씀들은 그야말로 부활 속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이 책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우리와 똑같은 겁이 많고 연약한 사람들을 어떤 삶으로 인도해 갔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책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 사건, 제자들이 체험하고 목격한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동안 3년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해왔던 모든 일들을 완전히 새롭게 이해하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지난 모든 시간들의 참된 의미를 부활 이후에 깨닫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시기의 제자들 가운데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에서 보고 있는 사울이라고 했던 젊은 바리새인, 그가 어느새 이제 바울이라고 불리고 나이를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 사울의 삶의 방향이 새롭게 바뀌는 과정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읽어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27장 33절, 우리가 읽은 첫 번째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날이 새어가매. 지난 밤은 어떤 밤이었습니까? 지난 밤은 로마로 향하고 있던 바울이 탄 배가 폭풍으로 인하여 모든 산 소망을 잃어버리고 모든 사람들이 절망 속에 빠져있는 밤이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들었다면 그들은 미항이라고 하는 곳에서 겨울을 보낼 수 있었고 이런 고난 속에 들어갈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의 욕심은 좀 더 좋은 곳에서 겨울을 보내기를 원했고 베닉스라고 하는 그 항구를 향해 가던 도중에 배는 폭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해도 달도 보이지 않았던 그 캄캄한 어둠의 시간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누가는 33절에서 날이 새어가매라고 말합니다. 33절을 이어서 읽어나가면 바울은 그때에 여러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했다라고 합니다. 너희가 주린 지가 오늘날까지 14흘 2주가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바울의 삶의 방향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 끔찍한 순간에 철저히 자기 중심적으로 그리고 은밀하게 나의 살 길을 찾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생각하는 우리라는 말의 개념을 좁혀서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나를 위해 수고해주는 사람들만을 우리라고 말하면서 그들만 몰래 숨어서 음식을 먹어도 됐습니다. 지금 뱃속에 있는 사람들은 다 공포와 혼란과 절망 속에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음식을 마음껏 가져다 먹어도 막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일부러 다른 사람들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확히 14일 동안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고 바울은 그들의 공복을 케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음식을 먹자, 같이 밥을 먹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34절을 보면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살 소망이 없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작지만 분명히 지금 저 앞에는 빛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어두운 밤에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등대와 같이 그 빛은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알려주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34절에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여기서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일본어 번역을 보면은 이키노비르 타메니, 살아남기 위해서, 즉 이 구원이 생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아마 이 폭풍 속에서 생존하는 것과 더 깊은 차원의 구원을 함께 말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음식 먹기를 권하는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는 먹는 것이 단순히 공복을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먹는다는 것은 살겠다라는 의지입니다. 살아갈 소망이 없으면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바울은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아직 바울의 이 말은 허공을 맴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이 말이 와닿지 않고 바울이 아무리 권해도 아무도 빵을, 떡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35절의 말씀입니다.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바울의 권고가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 바울은 지금 이 상황을 전혀 다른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지금 이 상황은 저주가 나오는 상황이고 한탄이 나와야 하고 책망이 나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불평이 쏟아져 나와야 하는 상황 속에서 바울은 기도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35절에 축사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식사를 위한 감사 기도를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 폭풍 속에 2주가 지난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남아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배에 주신 음식을 감사하는 기도를 진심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도 먹지 않는 상황에서 먼저 그 빵을, 그 떡을 가져다가 떼어서 먹기 시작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모습, 음식을 먹으며 내일을 바라보는 소망 있는 사람의 모습. 여기서 보이는 바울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을 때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갖고 축사하시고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 축사하셨을 때, 떡을 떼셨을 때 그 제자들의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지금 축사하고 떡을 떼어 먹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먼저 먹기 시작하자 본문의 36절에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기 시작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절망 속에서 잃어버렸던 나 자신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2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던 사람들이 다시 떡을, 빵을 먹기 시작한 이 일은 작은 그러나 분명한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배 안에 있던 분위기가 놀랍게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먹어. 여기 또 먹어봐. 사람들은 서로 대화를 하기 시작하고 얼굴에 생기가 돋고 같이 웃음소리도 일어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부르게 먹게 되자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생존할 수 있을까, 구원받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배를 가볍게 하기 시작합니다. 로마로 향하는 많은 곡식을 아프리카에서 싣고 온 이 배 안에 있던 그 곡식들을 하나씩 힘을 합쳐서 바다에 던져버리고 배를 가볍게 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37절에서 누가가 말하는 이 짧은 한 구절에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우리라는 3인칭 복수를 쓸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27장에서도 누가는 우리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바울이라는 사람의 삶을 새롭게 하였고, 그리고 부활의 소망과 능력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바울, 부활의 능력 속에 살아가는 바울을 목격한, 체험한 우리라고 누가는 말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 속에는 바울과 처음으로 복음 전도의 여정에 함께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지금까지 바울과 계속 손발을 맞춰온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눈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을 따라 살아가는 바울의 모습이 각인되는 사건이 바로 오늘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부활의 믿음 안에서 샘솟는 능력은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아마 이때의 체험을 그가 직접 이곳에서 경험했는지 아니면 너무나 생생하게 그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지 확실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누가는 바울이 폭풍 속에 있는 배 안에서 했던 이 모든 일들을 듣고 기록하고 정리하고 교정하는 그 모든 가운데 내가 살아야 할 삶의 방향이 부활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그는 구체적으로 깨달았고 그것을 에클레시아의 교인들에게, 이 사도행전을 읽는 독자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미하지만 밤의 어둠이 지나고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주변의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39절의 말씀을 보니 날이 샘에 어떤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을 했다. 이 경사진 해안은 모래가 있는 곳이다 라고 일본어 성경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즉 육지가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그들은 날이 샌 그때에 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얕은 곳 항만 쪽에 배를 옮기려고 시도합니다.
배에는 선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40절을 보면 배가 폭풍 속에 바람 속에 파도 속에 흔들리지 않도록 그들은 닻을 내려놓고 있었는데 배를 다시 움직이기 위하여 그 닻을 잘라버립니다. 바다에 그 닻을 버리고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아서 바람에 맞추어서 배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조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경사진 해안이 나오고 육지와 가까운 항만이 보이고 배를 들여놓고 이제 이 물에서 나갈 수 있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분주하게 선원들이 움직이는 활기찬 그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물은, 이 바다는 이 사람들을 그렇게 쉽게 놔주지는 않았습니다. 41절 말씀을 보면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났다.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배의 앞부분이 이 물결 때문에 어딘가에 부딪혀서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컨트롤을 잊어버렸고, 그리고 배의 뒷부분은 큰 이 조류의 물결 때문에 점점 망가지고 깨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바다라는 것, 물이라는 것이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물은, 이 바다는 바울에게 고난을 줍니다. 바울에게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 같은 고난을 줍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결코 이 물 속에서 얽매이지 않고 부활하신 그분을 바라보며 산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절망적인 순간에 바울과 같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누가는 대조적으로 마치 바울이 어떤 사람인 것인지를 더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과 반대편에 있었던 사람은 어떻게 대처했나요? 42절 말씀을 보면 배가 무너지고 깨지어가는 그 순간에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 죄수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이 죄수들과 군인들은 지금까지 2주 동안 이 폭풍 속에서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서로를 알게 되고 또 같이 짐을 버리기도 하고 또 조금 전에는 식사까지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군인들은 냉혹하게 죄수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로마 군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군인이 하는 일은 그런 것입니다. 때로는 냉혹하게 사람을 죽이고 때로는 분노하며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죄수를 놓친다면 그들은 자신의 목숨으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사도행전에 전에 우리가 봤던 빌립보에 있던 간수를 기억하십니까? 그 간수는 바울과 실라가 도망간 줄 알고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의 세계는 그런 세계였습니다. 감정보다, 상식보다, 동정심보다 내가 살기 위해 지금 앞에 있는 죄수를 죽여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상황 속에서 우리 함께 먹자고, 함께 생존하자고, 구원에 이르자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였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바울은 나의 구원을 위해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누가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지금 이 배를 타고 있습니다. 그는 왜 로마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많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황제를 만나는 가운데 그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자 지금 로마로 갑니다. 로마의 군인들과는 대조적으로 그는 나의 구원이 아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이 배에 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군인들 중에 한 사람, 백부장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그 한 사람이었습니다. 43절을 보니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올라가도록 합니다.
이 백부장이 지금까지 봐왔던 죄수와는 전혀 다른 특이한 바울이라는 죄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의 철저한 냉혹한 그 시스템 속에서도 이 바울을 살려서 로마로 데려가야 한다라는 그런 책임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바울에게 친절하게 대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바울과 다른 죄수들을 살릴 수 있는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44절, 드디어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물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바울이 머리카락 하나 상치 않겠다라고 말한 것처럼 상륙하여 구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는 이곳에서 구원, 구조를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구조될 소망을 잃어버려서 절망 속에 빠졌었고, 그리고 작은 보트를 타고 도망가려고 했던 선원들을 막으면서 우리도 함께 구원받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뭐 좀 먹으라고 권하면서 그것은 우리의 생존을, 구원을 위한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을 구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44절에 결국은 모두가 다 상륙하여 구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는 이 단어를 반복하면서 단순히 바다에서 물에서 나오는 구조를 넘어서 더 큰 의미의 구조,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을 건너 구원받는 이 주제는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주제입니다. 창세기에서 홍수 속에 있던 노아의 가족들은 그 홍수 물에서 구원을 받아 육지에 이르게 됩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들 앞을 막고 있던 홍해, 물, 그 물을 지나서 가나안 땅을 향한 출애굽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물에 한번 들어가 나오는 그 과정에서 너의 옛 모습이 죽는 것이고 철저히 회개하는 것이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산다라고 세례의 의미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그 물속에 빠지셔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성경 속에는 물을 지나 물에서 나와 구원에 이르는 그 주제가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지금 바울 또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물을 지나서 구원에 이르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고 있는 많은 시대의 독자들에게 누가는 이 사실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바울은 물을 지나 항해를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부활을 전하기 위해 로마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물을 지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일까요? 우리에게 구원은 단순히 나의 구원인지 아니면 여기서 바울과 누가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인지 오늘 말씀은 우리의 신앙생활 전반을 돌아보게 합니다. 바울은 아마도 그가 쓴 많은 서신 중에 가장 먼저 썼다고 알려진 갈라디아서라는 그 서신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게 말한 바울이 바로 다음 장 3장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물속에 들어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자신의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살아계신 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내 안에 살아서 나를 이끌고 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았고 나는 그리스도를 옷 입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 바울의 삶이 폭풍 속에 있던 이 배에 탔던 모든 사람을 구원받는 길로, 물에서 나와 구원받는 길로 이끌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는가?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살고 있는가? 물에서 나오는 나의 이야기를 넘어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우리 동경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부활절 두 번째 주일에 사도 바울이 부활의 능력 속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부활의 능력 속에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